안녕하세요. 월용이의 모모청약 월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배 남경엽 대표입니다.
드디어 공공택지 수도권 전체가 청약할 수 있는 오산 세교지구가 나왔습니다.
아, 예. 아, 오산세교.
네.
안산 쪽은 요새 좀 경기 별로 안 좋던데.
아, 그쵸.
이거 미분양 뭐 좀 나오고 막 뭐 이런 것 같은데.
오산 세교지구는 그래도 이제 전국구는 아니지만 수도권 전체 청약지가 급부상한 지역 중에 하나라서 살펴볼만 해서 준비했습니다.
네네. 음, 음, 음.
A10블럭.
네네.
오늘 굉장한 것도 준비해서 중간에 왜 예전에 우리 에코시티, 예, 무슨 지구 이런 거 미리미리 블럭 보면서 몇 세대가 분양한다 준비하자 했잖아요.
네. 아이코시티. 네. 음. 네네. 거기 안에 들어가 있던 건가요?
네.
아, 아닌가요?
아니요. 네, 거기는 부산이니까 없고요. <laughs> 아, 오산 세교 2지구를 그런 식으로 준비했다는 얘기입니다.
아, 지금 뭐 비몽사몽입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오산 세교 2지구 A10블럭 칸타빌 더 퍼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청약폼 스타트!
사스.
기본 정보입니다. 세대수는 514세대, 지상 20층까지, 아파트 7개 동, 타입은 A, B밖에 없어요.
음, 음. 아, 이런 거 좋다.
아, 게다가 B타입은 몇 개 안 돼요.
타입이 좀 작으면 좋네. 아, 그런가요? 다 판상인 거네, 그러면.
<laughs> 예. 아, 청약 일정 확인하시고요.
음,
이런 것도 꿀이죠. 세교지구가요, 일부는 민간 사전청약으로 공급했고요. 그 다음에 본청약으로 공급한 게 꽤 많은데, 최근에 분양했던 민간 사전청약들은 분양 성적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았었습니다.
음, 음, 음. 네네.
근데 본청약에서 이렇게 많은 이제 분양을 했고요. 그 중에서 박스 표시 두 개 있죠.
네.
이걸 왜 하이라이트 해놨냐?
음,
하나는 10블럭, 하나는 9블럭. 이웃단지라서요.
음.
9블럭 중흥 S클래스 에듀아이 분양 당시에 그 분위기와 비교하시라고.
아, 비교하라고?
예. 언제 분양했냐면 약 10개월 전에 분양했습니다.
음,
이번은 이제 8월 달에 분양하는 거죠.
음,
분양가와 그때 어떤 이제 청약자 수 변동이 어떻게 예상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입지도 보시면요, 오산역 1호선, 오산대역 1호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 도보권은 약간 아닌 것 같다.
네. 음,
네, 1호선의 좌측에 있는 라인에 있다.
음. 한참 걸어가야 돼. 도보권이다. 근데 한참 걸어가야 된다.
<laughs> 버스 타다.
버스 탔다?
네, <laughs> 타야 된다.
버스 타야 된다.
<laughs> 이겁니다, 이거.
아, 이겁니까?
네, 그럼요.
와.
왼쪽에 있는 지도가 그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면 개발 지도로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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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제가 지적도를 따로 표시한 건데, 예, 아, 이거 노가다 했습니다.
음. 거기다 다 블록을 표시했네요. 완전 노가다인데.
예, 그 노가다 했습니다.
아, 이런 노력을 좀 알아주면 좋은데.
그럼요. 구독자가 그렇게 안 늘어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참.
구걸구걸 해야죠.
어,
보면 여기 A3, A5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예, 예,
이만한 블럭이 21블럭이다.
예.
이만한 블럭이 3블럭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거 알지 않을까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laughs> 친절합니다. 너무 친절하지 않나요?
음,
여기 A3 블럭, 이렇게 대조하시면서 보는 겁니다. A3 블럭.
본인이 친절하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이 자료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너무 친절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요.
친절하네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대표님은 원래 츤데레 스타일로 직접 만나면 더 친절한 스타일이십니다. 뭐라는 거야? A3 블럭은 이렇게.
예,
그러니까 1100세대급 있다는 거고요.
예,
예를 들어서 이런 작은 부지 있잖아요. 이렇게 A18 블럭 이런 것들은 300세대급밖에 안 된다.
네네. 음, A11블럭이, 사이즈가 좀 되네.
네, A11 블럭 네, 좀 됩니다.
음,
지금 표시된 이 블럭들은요, 분양 예정이란 거고 나머지는 분양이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끝났고 절반 정도가 남았다.
음, 음, 음,
준비하면 된다. 여기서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 1000세대를 공급하자. 1000세대.
네네.
1000세대를 공급하면 이 중에서 오산 30%, 300세대.
음, 네네.
그쵸? 이렇게 되죠. 경기 6개월 거주자 200세대, 나머지 기타 경기 서울 수도권 500세대.
네.
그러니까 쪼개진다는 얘기고요.
음, 음,
여기서 더 쪼개지는 것은 특별 공급, 그 다음에 일반 공급.
음,
그러니까 세대수가 많아야지 우리한테 오는 물량은 당연히 많은 건데, 이걸 이제 비율적으로 쪼개내야 보면 생각보다 우리한테 오는 물량이 적다.
음, 그렇죠. 적죠. 아무래도.
A10블럭 이번에 분양하는 거 칸타빌 더 퍼스트하고 옆에 있는 중흥 비교했어요.
음, 음,
분양가 보니까 이게 약 4억 4천, 예, 얘는 한 4억 1천 정도, 그쵸?
오, 오, 조금 높네. 음, 10개월 전이니까.
네.
음,
그러면 이게 적정가냐의 판단은 분양가는 올라간 거 인정.
음,
그러면 4억 4천이 적정가냐 볼 때는 지금 이제 보는 데가 칸타빌 더 퍼스트 왼쪽에 있고요.
음, 음.
저는 인근 단지보다 좀 넘어가서 나홀로 아파트를 봤습니다.
아, 네네.
어디냐면 1호선 라인 넘어가서 우측인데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오산의 구도심. 근데 더 넘어가면 오산 시티자이 여기, 예, 나홀로잖아요.
네. 나홀로 맞나요?
예, 녹지입니다. 다 녹지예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네.
그러니까 세교지구로 이제 편입된 공공택지하고 이런데
음, 음, 음,
아파트를 보면요, 적정가가 얼마 정도면 될까? 이런 판단이 오히려 나은 것 같습니다.
음. 그 리치한테 물어보면 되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데이터 노즈에 물어봐가지고 얼마면 적당한지.
김기현 대표님. <laughs>
아,
전 그래서 이 정도의 위치는 6억 정도는 그래도 적정가지 않을까 그냥 판단을 하면서 청약마진 남아있다.
음, 야, 6억을 본다라고 하면 그게 꽤 크네, 지금 갭이.
예, 이거는 뭐 5억 5천을 봐도 또는 5억을 봐도 시세보다 확실히 저렴하게 분양받는 것 맞습니다.
음, 어차피 이제 그 옆쪽에 있는 나홀로 단지 자체가 지금 6억 5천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네.
6억, 6억, 5억에서 6억 3천, 6억 5천이네요.
이렇게 이제 인근 시대 비교가 애매하면 좀 넘나드는 분석까지도 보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제 작년 10월에 분양했던 중흥 S클래스의 결과표인데요.
네.
여기 84A 타입, B타입 보면 해당 지역은 49점, 47점, 기타 지역 58점, 58점.
음,
이것보단 전체적으로 한 5점 정도는 내려갈 것 같다.
내려갈 것 같다.
네.
전반 시장의 분위기 때문에.
네. 또는 7점까지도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 7점 많이 내려가네.
예. 그럼 오산에서 40 초반만 되어도 당첨은 기대볼만 하고, 기타 경기 서울, 인천은 50점대 가능합니다.
된다.
단지 배치도 보면요, 전부 다 분홍색이잖아요.
음.
요거 꼬다리.
아, 예.
그쵸? B타입 16개.
아, 그거밖에 없네요.
네.
오. 뭔가 근데 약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반듯반듯하네, 그죠?
그쵸. 어떻게 이렇게 뽑았지?
어, 어, 그러니까.
근데 이게 보면 정동향 또는 정남향이에요.
정동에 정남향만 딱 뽑았네.
그쵸.
와.
이거 보니까 도로인 줄 알았거든요.
예.
설마 설마 하겠어. 그래서 이제 약자 보니까, 예, 착시 효과처럼 보이지만, 네.
음, 음.
일단 지상 주차장은 없다.
아, 그러네.
안심하자.
라인이 약간 도로처럼 그렇게 해놨네.
네.
매핑 값을 왜 그렇게 줬어요?
<laughs> 매핑값.
매핑을, 뭐 보면 도로 같은 거 보면 우리가 도로 이렇게 해서 거기다가 줄 줍고 뭐 노란색 들어가고 흰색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마치 이게 도로 줄처럼 보이잖아요.
맞아요.
흰색들이.
네.
회색 바탕에 흰색 줄이.
이런 건 나중에 입주협의회에서 좀 바꿔달라. <laughs> 이렇게 보면 507동의 2호 라인 하나만 쫙 B타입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A타입.
왜 이렇게 뽑았을까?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재미가 없었나? 하나로 뽑기에는. 평면 아주 간단합니다.
아, 그러네요.
예, 현관 들어오면 현관 팬트리 있고,
뭐 다 비어있어. 이것도 뭐 옵션, 이것도 옵션 장사인가? 왜 다 비어있지?
되게 단촐하더라고요.
단출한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워킹도 비었고, 가구도 가다 끊겼고, 안방에도 뭐 지금 드레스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파우더도 없고, 이거 다 옵션 아니에요?
네. 그쵸.
옵션 같은데?
그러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크기, 어떤 평면 설계 정도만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족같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팬트리가 들어갈지 알파룸 자리가 들어갈지도 괜찮은 것 같고, 드레스룸 아주 여유로워요.
음, 음,
이따가 이제 제 영상 보시고 또 이제 올라올 뉴빌드 TV에 VR 영상 보시게 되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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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표현됐는지도 확인이 될 겁니다.
음, 음, 음,
일단 포베 판상형의 일반적인 구조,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넓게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84B 타입도 거의 유사하죠.
음.
네, 약간 좌우 반전 느낌으로 갑니다.
둘 다 지금 판상형인데 평면 자체가 조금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냥 단순하게 보면 미러 타입처럼 보이네요.
네.
지금 보면 뭐 지금 똑같잖아요.
거의 똑같죠.
미러네, 미러, 미러.
네. 약간 이런 라인, 발코니 라인 정도 빼고는 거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네. 그냥 미러 타입 같아.
네.
미러 타입인데 조금 다르니까 굳이 이제 AB로 나눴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오산 세교 2지구 10블럭에 대형 칸타빌 더 퍼스트 같이 봤습니다.
네네네네네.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평면은 요새 기본적으로 평면들은 이제 무난하게 많이 나오는데 조금 이제 뭐 디테일한 부분 어떻게 풀었냐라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여기 평면 같은 경우는 지금 가구 같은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분명히 또 옵션으로 풀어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거실과 침실 한 개를 가변형 벽체를 줘가지고 확장형 평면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겠는데, 거기에 대한 호불호가 좀 많이 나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선택하실 때 좀 약간 방으로 쓰기는 나을지 크게 쓰기는 나을지. 근데 결국은 돈이 되는 거는 <laughs> 무조건 방으로 해라.
<laughs> 네, 항상 대표님께서 강조하시는.
뭐 그죠? 방입니다. 결론은 방이다.
네, 더 자세한 VR 영상을 대표님 채널 통해서 확인하시면 디테일한 어떤 가구 배치 등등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오랜만에 수도권 공공청약, 그러니까 검단 이외에 할 만한 동네가 나와서 참 좋고요. 민간 사전청약이 아니라 본청약으로 바로 공급되니까 수도권 남부, 서울 남부권에 계신 분들 많이 관심 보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월용이의 모모청약 월용이었고요.
빌딩 남경희 대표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네, 알람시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